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입니다. 네, 지금 보헤미안 랩소디가 엄청난 인기, 엄청난 흥행을 하고 있습니다. 맘마미아를 넘어버렸죠. 이렇게 보헤미안 랩소디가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굉장히 인상 깊은 그리고 눈에 띄는 관람 형태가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싱어롱이라는 관람 형태입니다. 물론 이제 보헤미안 랩소디가 스크린X의 가능성을 널리 알린 또 작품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역시 싱어롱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싱어롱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그래서 싱어롱이 뭐냐, 그리고 싱어롱이 왜 문제가 되냐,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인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싱어롱이라는 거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영화를 보면서 나오는 노래를 따라 부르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떼창이죠. 떼창 관람, 합창 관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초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맘마미아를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겨울왕국 때 처음으로 싱어롱이라는 것을 접했습니다. 싱어롱이 처음 나왔을 때 겨울왕국 같은 노래는 Let It Go 같은 노래가 되게 유행하다 보니까 영화를 보다 보면 그 노래를 따라 부르고 싶은 감정이 생기는 거죠. 다 같이 Let It Go를 나도 영화에서 나올 때 그걸 따라 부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관객들 모두가 Let It Go를 떼창을 하는 콘서트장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게 만드는 것이 바로 싱어롱이라는 상영 방식, 관람 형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로키 호러 픽처쇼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게 시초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로키 호러 픽처쇼는 이제 개봉 당시에는 인기가 없었다가 바로 묻혔지만 지역의 소규모 극장에서 상영을 시작하면서 그 동네 사람들이 로키 호러 픽처쇼를 컬트적으로 즐기게 됐죠. 코스튬을 하고 관람한다든지, 관람을 할 때 무대 위로 올라간다든지, 대사를 전부 다 같이 따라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떤 종교 행사처럼 <laughs> 숭배를 했던 영화가 로키 호러 픽처쇼였거든요. 그런 걸 예로 드는 경우도 있고, 또 다른 경우로는 일본의 콜이 가능한 극장판이다 라고 해서 콜장판이라는 문화가 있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예전에 원기옥을 쓰는 만화가 있죠. 드래곤볼입니다. 드래곤볼 극장판을 보시면 초창기 극장판들은 손오공이 원기옥을 쓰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원기옥을 쓰는 장면에서 손오공은 항상 모든 이들에게 힘을 모으죠. 네, 그러면서 대사도 바람, 돌, 나무, 생명들아 나에게 힘을 줘 이러면서 이렇게 손을 올리고 원기옥을 모으죠. 그 원기옥을 모을 때 일본의 어린이들이 극장판을 보면서 자기들이 힘을 주겠다고 손을 이렇게 막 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동용 애니메이션을 보러 가시면 굉장히 놀라운 culture shock를 당하실 수가 있는데, 그 culture shock 중에 대표적인 게 호비와 매직 아일랜드 같은 영화의 경우에 그 영화를 볼 때 다 같이 아이들한테 힘을 달라 그래요. 그럼 아이들이 뭐 주문을 같이 따라 한다든지
Wingardium Leviosa.
다 같이 소리를 지른다든지 이런 관람 문화가 있습니다. 좀 우리가 아는 세계랑 좀 다른 세계죠. 자, 그래서 오늘 하려는 얘기는 싱어롱 얘기인데요. 싱어롱은 노래를 따라 부르는 영화 관람이다. 그래서 보헤미안 랩소디 같은 경우에는 퀸의 명곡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퀸의 명곡들을 따라 부를 수 있는 회차인 거죠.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당연히 나와야 되는 이야기이기도 했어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 같은 경우만 해도 퀸의 팬이기 때문에 퀸의 음악이 나오다 보면 저도 모르게 라이브 에이드 장면에서는 저도 모르게 발을 까딱까딱 한다든지 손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리듬을 맞춘다든지 고개를 끄덕끄덕 한다든지 하면서 영화를 봤거든요. 왜냐면 다 아는 노래들이고 굉장히 흥겨우니까요. 마지막에 Don't Stop Me Now에서는 저도 모르게 막 따라 부를 뻔했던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물론 따라 부르지 않았지만 싱어롱은 그러한 욕구, 떼창의 욕망을 풀어주는 상영 회차인 것이죠. 자, 근데 오늘 영상을 찍게 된 건 이 싱어롱과 보헤미안 랩소디와 관련해서 보헤미안 랩소디 싱어롱을 갔는데 내상을 입었다고 말하는 시청자분들이 있었습니다. 제 라이브 방송에도 오셔서 보헤미안 랩소디를 보러 갔는데 싱어롱으로 보러 갔는데 내상을 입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이건 간단합니다. 싱어롱을 모르시는 분들이 싱어롱을 상상해 보시면 콘서트와는 좀 다르죠. 왜냐면 영화를 볼 땐 다 조용하니까요. 영화가 내내 노래만 나오는 건 아니죠. 이야기도 나오고, 뭐 보헤미안 랩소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퀸의 초창기, 그리고 프레디 머큐리가 아직 퀸에 들어가기 직전의 이야기, 들어가서 성공하는 장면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음악이 안 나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거기서는 영화를 봐야 돼요. 거기선 조용히 영화를 보다가 노래가 나오면 따라 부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되냐면 조용히 영화를 보고 있다가 첫 장면 Somebody to Love, Somebody to Love이 나올 때 이제 노래를 부릅니다. 그 짧은 장면에서도. 제가 볼 때 보헤미안 랩소디 싱어롱은 Somebody to Love이 굉장히 중요해요. 초반에 분위기를 잡고 가야 싱어롱이 성공할 수가 있는데, 이유는 간단해요. 모든 사람들이 싱어롱을 알고 가죠. 어떤 관객이 싱어롱을 알고 싱어롱을 너무 보고 싶어서 갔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일단 아주 소수에 속하는 용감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프론티어. 용기 있는 사람. 그 용기 있는 사람들은 어떠냐면 싱어롱을 보러 가서 보통 몇 회차, 2회차, 3회차 하신 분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노래가 나올 때 굉장히 적극적으로 큰 소리로 따라 불러요. 그래서 분위기를 주도하는 선구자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 있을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의 싱어롱 보러 가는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용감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가서 상황을 보다가 다 같이 노래를 부르는 분위기면 그때 이제 따라 부르거나, 혹은 또 모르는 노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같이 박수치는, 특히 이제 보헤미안 랩소디 같은 경우 We Will Rock You를 할 때 발 두 번 구르고 박수치는 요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하고 싶어서, 그리고 그런 분위기를 보고 싶어서 보러 간 사람도 있고, 대부분은 소심하기 때문에 주변 상황을 보고서 따라 부르는 편이죠. 자, 그러면 문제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날 싱어롱의 분위기가 매우 중요한데 싱어롱인 줄 모르고 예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싱어롱이 뭔지를 알고서 다 예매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중에는 이게 뭔지 모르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죠. 이게 뭔지 모르고 들어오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영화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들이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 입장에서는 깜짝 놀라게 됩니다. 모르고 들어간 관객 입장에서는 이게 뭐지? 이건 관객 크리인가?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상한 사람들이 노래를 따라 부르고 있는 겁니다. 영화를 보는데 정숙하지 못하고. 그런 상황이 되게 되면 용기 있는 사람이 노래를 부르다가 이 사람도 사람이기 때문에 내상을 입습니다. 예를 들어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는데 아무도 안 따라 불러. 그리고 주변에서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쳐다보는 것 같아. 그러면 노래를 부르다가 점점 용기를 잃게 돼요. 급속도로. 용기를 잃게 되면서 목소리가 점점 작아져요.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면서 상처를 입게 되죠. 그러면 이제 화가 납니다. 아니, 싱어롱인데 나는 노래 부르려고 온 건데 다 같이 노래 따라 부르려고 온 거 아닌가. 싱어롱 회차인데 노래도 못 부르고 내가 남들 눈치 보고 왜 이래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마찬가지로 소극적인 사람들도 처음에는 용감한 사람을 보고 따라 부르려고 했지만 그가 목소리가 작아지는 걸 보고 같이 내상을 입는다고요. 아, 나도 이거 다 같이 즐기려고 온 건데 왜 눈치 보고 아무것도 못 해야 되지? 막 그러면서 속으로 부글부글 끓는 거죠. 이게 이제 싱어롱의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회차가 아주 잘 되는 회차는 저는 빼는 겁니다. 네, 모든 사람들이 다 윤도현, 김경호 막 이런 사람들이 와서 노래를 엄청나게 부르고, 그리고 다 같이 막 따라 부르고 정말 콘서트장 같은 모습, 퀸과 하나 되는 그런 아주 일체화되는 경험, 모두가 함께 콘서트를 관람하는 것 같은, 그리고 퀸의 음악을 온몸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적 체험을 하는 좋은 회차가 있는 반면에 또 실망스러운 회차가 있기 마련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싱어롱이라는 이 문화를, 이 떼창 문화를 좀 더 앞으로도 보헤미안 랩소디 같은 영화 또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 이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은 무엇일까? 저는 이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룰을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룰. 어떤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싱어롱이 콘서트와 같은 관람 형태라는 것을 영화가 시작하기 전에 한 5초나 10초 정도 광고를 넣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CGV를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메가박스 MX는 또 다르겠지만 CGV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금호타이어 광고가 <laughs> 나오잖아요. 금호타이어와 함께하는 CGV 막 이런 게 나옵니다. 그런 거 나올 때 앞부분에 한 5초 정도, 10초 정도 이렇게 싱어롱 관람 형태에 대해서 광고를 넣으면 돼요. 싱어롱은 다 같이 노래를 부르는 관람 형태이니 혹시라도 노래가 나오더라도 놀라지 마시길 바랍니다. 뭐 이런 걸 적어 놓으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용감한 사람들은 더 용기를 낼 수 있고, 또 소심하게 보러 온 사람들, 그리고 저처럼 아무 도움도 안 되는 사람, 저는 이제 싱어롱에서 어떻게든 하나 구경하러 오는 그런 <laughs> 관객이죠. 이런 관객이나 다른 사람들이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아, 맞다. 나는 싱어롱을 보고 온 것이다. 그리고 이거를 모두에게 고지를 했다. 즉 나는 여기서 노래를 불러도 무죄이다 라는 걸 증명해 주는 셈이죠. 그 다음에 싱어롱인지 모르고 온 관객들도 이게 싱어롱, 이런 거구나 라고 하면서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노래를 불렀을 때 관객클이네 라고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싱어롱으로 상처를 입으신 분들이 안타까워하시고 재도전하시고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만큼 영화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저는 영화를 보는 체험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행복한 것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제가 지금은 서울에 살고 있지만 예전에 수원이라는 곳에 살았을 때 뭐 다 아시죠? 어머니께서 가장 추억으로 남아있는 것이, 가장 행복했던 기억이 저랑 같이 영화를 보러 가서 같이 밥 먹고 돌아오는 것이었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으세요. 1년에 5번, 10번씩 그 정도만 보시는 분들한테는 영화 관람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경험이고 되게 행복한 체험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싱어롱을 가시는 분들은 정말 체험하고 싶어서 가신 거기 때문에 그분들이 되게 행복하게 경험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렇다면 아르바이트생이 혹은 뭐 거기 직원이 들어올 때 이거 싱어롱이에요 라고 말하는 것은 너무 불필요하고 경제적이지 못한 것 같고요. 광고 5초에서 10초 정도 미리 싱어롱에 대해서 고지를 해주는 그런 거였으면 좋겠죠. 보헤미안 랩소디 같은 경우에는 퀸 음악과 관련이 있는 가수나 락커를 <laughs> 섭외를 해서 설명해주는, 잠깐 설명하면 되잖아요. 싱어롱은 다 같이 노래를 부르는 것이다. 간단히 설명하면 떼창하는 것이다 라고 간단히 설명하면 되니까요. 싱어롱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요즘 싱어롱은 굉장히 인기죠. 용산 같은 데서 싱어롱 하면은 다 매진이더라고요. 싱어롱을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크게 재밌게 즐기고 계신 걸로 압니다. 부디 내상 없이 재밌게 즐기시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그리고 꼭 싱어롱에 대한 문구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혹시 지금 생긴 거 아닐까? <laughs> 네, 생겼으면 전 바보가 되는 건데요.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싱어롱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 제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